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민서의 민서요. 오늘 해볼 것은 제가 바로 그 구하기 어렵다는 포켓몬빵을 찾았습니다. 제가 이 포켓몬빵을 이렇게 찾았습니다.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이에요. 어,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이에요. 빵 이름은 포켓몬빵. 이렇게 안에 띠부실이 들어있어요. 그러면 이- 포장지는 이렇게 돼 있고 한번 뜯어서 먹어볼까요? 오, 어, 생긴 건 그냥 초코롤빵입니다. 여러분 이렇게 그냥 초코롤빵이고 이 띠부실이 들어있어요. 그럼 요구르트하고 바로 먹어볼까요? 빵을.
할머니가 된장을 강된장 지져갖고 밥 비벼 먹자.
음, 빵 맛은 그냥 단 초코롤빵. 그러면 제일 중요한 띠부실을 뜯어볼까요? 띠부실은 포장지가 이래요. 그럼 바로 뜯어볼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, 어디일까? 아, 요거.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. 뭐지 이건? 투구푸스래요. 이게 이건데 이거 이거 좋은 건가요?